일반적으로 봄에서 가을에 자라는 것과 달리 가을에서 봄 사이 자라는 식물을 동형식물 winter grower라 하고 있습니다. 네, 구분하는 방법은 학명의 속을 알면 구분하기가 쉽습니다. 대표적인 속이 Tylecodon이라고 하는 속이 있고요. 그 다음에 Othonna, Othonna, Othona라고 하는 Othona 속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구근으로 생겨있는 식물들은 대부분은 동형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Drimia intricata도 대표적인 동형식물이고, 이렇게 겨울에 잎에 해당하는 끝에서 흰 꽃이 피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물이 부족하면 이 구근이 되게 쭈글쭈글해지고 잎이 처지는 형태를 띠고 있어 물주기가 매우 쉽습니다. 한여름 휴면기에 구근이 흙 위로 보이게 심었을 경우 구근이 너무 직사광선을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네, 대부분의 동형식물은 소형종이며 이렇게 잎에 다육의 형질이 있어 물을 너무 많이 줬을 경우 잎이 잘 웃자라는 경우가 있어 물을 조금 박하게 키우면 더욱 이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. 너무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곳보다 낮에는 온도가 올라가고 밤에는 온도가 내려가는 베란다 같은 환경에서 키우기 매우 좋습니다.